명제 P이면 Q이다의 참거짓 두 번째, 참거짓과 진리집합 사이의 관계. 어, 지난 단원에서 진리집합에 대해서 좀 많이 배웠는데 조건들에 대해서 진리집합이요. 이 명제가 참이냐 거짓이냐 굉장히 중요합니다. 명제 참 거짓 구분하는 거. 예, 구분할 때 이 진리집합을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볼까요? 명제 P이면 Q이다에 대하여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P와 Q라고 하면 첫 번째, P가 만약에 Q의 부분집합이 되면 P이면 Q이다는 참이 되는 거고요. 거꾸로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부분집합이 됩니다. 방향이 굉장히 중요해요. P이면 Q이다가 있고요. 요거에 대한 진리집합이 P가 되고요. Q가 된다라고 쳤을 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얘는 참이다라는 얘기죠. 이렇게 안 되면 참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다시 이렇게 되면, 그러니까 이 명제 자체가 아니고 이게 참이다와 이게 부분집합이다라는 말이 같은 말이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참이 되면 부분집합이 되는 거고 반대로 부분집합이 되면 참이 되고, 그러니까 참인지를 물어보는 형태의 문제를 풀이를 할 때는 아, 이게 앞에 있는 요거 가정 쪽에 있는 조건이죠. 요거는 결론에 있는 결론이라는 조건이죠. 예, 가정에 있는 조건, 진리집합이 예, 결론에 있는 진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고 부분집합이 된다라고 하면 어, 참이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만약에 부분집합이 안 된다 그럼 이거는 참이 아니다, 거짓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부분집합이 되면 참이 되는 거고요. 거꾸로 참이다 라고 하면 부분집합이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. 두 번째는 반대말이죠. 부분집합이 아니라면 참이 아니니까 거짓이겠죠. 거짓이 되는 거고, 거꾸로 거짓이면 역시 부분집합이 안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부분집합 관계를 통해서 참 거짓을 확인할 수 있어요. 또는 참 거짓 관계가 주어져 있을 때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하게 되는 겁니다. 거꾸로. 그럼 이제 집합의 문제로 변형돼서 또 출제가 될 수 있겠죠. 부분집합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. 자, 첫 번째로 알아둘 것은 이런 조건에 대해서 얘가 참이다라면 예, 앞에 있는 조건, 예, 가정이라고 했었죠. 진리집합과 진리집합을 비교했을 때 이 방향, 거꾸로 이 방향 아니에요. 이거 안 돼요. 이렇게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한다. 와, 명제 자체가 참이다 라는 말은 같은 말이다 라고 알아두셔야 되겠죠. 참인 걸 확인할 때 주로 요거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. 끝.